박수로 모시겠습니다. 그리고 해외 도표에 지난 4월 10일 총선은 완전히 사기입니다. 사기! 총선이 끝난 뒤에 특별히 모든 선거가 다 사기를 쳤지만 자유통일당에 대하여 이것은 있을 수 없는 짓을 했기 때문에 일주일 동안 17,000개의 투표소별로 한 주일 동안 전수조사를 한 것입니다. 자유통일당을 찍은 사람들은 다시 한번 투표소로 와서 이름을 쓰고 핸드폰 번호를 써달라, 이렇게 전수조사를 해본 결과 세상에 300만 이상 있었습니다. 300만 이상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앙선관위 이 전산 조작팀 5마리 이놈의 새끼들이 완전히 전산을 사기 조작해서, 아니 우리 자유통일당이 64만밖에 안 나왔다고 이따위로 지금도 선관위의 홈페이지에 올려놨습니다. 우리는 절대로 좌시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사기 선거라고 주장하는 것은 그냥 떼를 쓰는 것이 아니고 일주일 동안 전수조사를 다 했다는 거예요. 전수조사를. 그러므로 지금 여기에 담당을 맡은 김세윤 검사님, 잘 들으세요. 이게 부정선거를 덮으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 3.15 부정선거를 덮으려고 하다가 처형된 사람 알죠? 내무장관 알죠? 그러니까 검사님들 두 분은 국가의 운명을 좌우하는 자리에 있다는 것을 아시고 절대로 주물주물 하시거나 이것을 덮으려고 하면 우리 8월 15일 날 광화문 혁명은 1천만이 참여하는 혁명을 일으켜 이 부정선거를 덮으려고 하는 모든 당사자들과 관계자들은 다 처단할 것입니다. 반대로 검사님, 오세진 검사님, 김재윤 검사님, 지금 절호의 스타가 될 기회가 왔습니다. 절대로 좌판 채우면 안 됩니다. 이것을 그렇다고 우리 편을 들어달라고 하는 것도 아닙니다. 빨리 중앙선관위의 조작팀 바로 5명을 즉각 구속 수사를 해야 됩니다.
약간 농담 한마디 하겠습니다. 구속수사해서 이거 선거 제대로 밝혀주시면 다음 대통령 후보로 내가 추대해드리겠습니다. 인생을 살아보니까, 나도 나이가 70이 넘었는데 살아보니까 인생의 삶에 맥이 있더라고. 맥이. 절호의 기회를 놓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오세진 검사님, 김규인 검사님, 인생 일대에 가장 좋은 기회가 찾아온 것입니다. 좌파 쟤들이요, 별거 아니에요. 별거. 조직력 없어요. 보셨지요? 한 달 전에 7개 정당, 좌파 정당이 모여서 거기에 누가 나왔느냐? 이재명이, 그 다음 뭐 조국이 다 나와서 서울역에서 집회했는데 보셨지요? 아니, 검사님이라서 그런 것도 안 봐요. 3,000명도 안 모여. 3,000명도. 좌파 쪽에도 조직력 없어요. 전부 컴퓨터 조작해서 만드는 거야. 그러나 우리 광화문 조직, 오늘 이 자리 모인 숫자만 한번 보십시오. 대한민국의 조직은 광화문 조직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1,000만 이상이 조직되어 있습니다. 8월 15일 날 우리는 혁명을 일으켜 반드시 대한민국의 진실을 밝혀내고 이 대한민국은 수리해서 쓸 수 있는 단계가 아닙니다. 대한민국은 새로 재기에 건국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나는 윤석열 대통령님을 한 번도 만나본 적이 없고 한 번도 안 만나본 적이 없다는 건 거짓말인데, 내가 윤석열 대통령 아버님 돌아가셨을 때 세브란스에 가서 내가 그냥 위로하러 가서 잠깐 인사 한번 한 것밖에는 만난 적이 없습니다. 그러나 윤석열 대통령님의 연설문을 잘 지켜보십시오. 저분이 그 속에 뭐가 들었는가? 그 연설문 안에 보면은 윤석열 속에 들은 내용이 다 들어있습니다. 두 검사님들, 윤석열 대통령의 연설문을 아십니까? 모르시면 지금 검사님 옷 벗으라고요. 아니, 국가 통수권자의 연설문을 외우지도 못하면서 뭘 검사를 하고 있어요, 검사. 내가 다 용서해 줄 테니까 이번에 다시 한번 결단의 기회를 삼아서 대한민국을 바로 세워주시기를 바랍니다. 핵심적인 일은 뭐냐? 바로 구속입니다. 구속. 전산 조작팀 5마리를 빨리 불러서 구속영장을 치시고 법대로 넘겨서 이들을 처리하게 주지 아니하시면 반드시 정반대에 일이 일어나는 하시길 바랍니다. 왜 4.19 혁명이 왜 일어났습니까? 4.19 혁명에 대하여 더 자세히 제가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김학성 교수님을 잠깐 모시겠습니다. 4.19가 왜 일어났는가? 4.19가 일어난 이유를 다른 사람 다 몰라도 괜찮아요. 오세진 검사님, 지금부터 말씀 잘 들으세요. 김재윤 검사님 듣고 계시죠? 안 들을 리가 없겠지. 그러니까 역사의 진실을 아시란 말이에요. 진실을. 자, 헌법학자 제1호 김학성 교수님 고생이 많습니다.
예, 네네. 아니, 무슨 말씀이에요?
나한테 지금은 지금보다가도 훨씬 적은 3.15 부정선거를 덮으려고 했던 바로 그 최인규, 그 다음에 또 이기붕, 박마리아, 이 사람들의 말로가 어떻게 됐습니까?
네. 네. 예, 예. 뭐 아시다시피 이기붕과 그 부인은 자살했죠, 목사님.
자살했죠.
아들까지 자살했죠.
아들 자살한 것이 아니라 아들의 권총에, 친아들의 권총에 맞아 죽었어.
맞습니다. 아들이 자살하고 그 아들이 자기 아버지 어머니를 이제 죽였죠.
죽였어. 왜? 부정선거했다.
그렇습니다.
자,
또 하나는 최인규는 이 4.19 혁명대회에서 경찰의 발포를 명령했다는 이유로 최인규 내무부 장관은 사형이 선고되고 집행이 됐습니다.
집행됐죠?
그렇기 때문에 예.
그러면 오세진 검사님, 김재윤 검사님 사형당하고 싶어요? 사형당하고 싶냐고? 광화문 무섭게 보지 마요. 정광훈 무섭게 보지 말라고. 우리는 8월 15일 날 1000만 명이 참여하는 국민혁명을 주도할 것입니다.
아멘.
그리하여 우리 두 검사님은 이 시대의 영웅이 될 것인가 아니면 천한이 될 것인가 오늘 결단 내리십시오. 영웅이 되기 위해서는 빨리 조작 선관 5마리 중앙선관위 빨리 호출해서 구속영장을 때리란 말이에요. 때리란 말이에요.
아멘.
사람이 기회가
께서 28일 노태악 중앙선관위원장 등 7명을 대검찰청에 고발해 4월 10일 총선 무효소송에 들어갔습니다. 장제원 박사는 육사 출신으로 미 해군대학원 컴퓨터과학 석사 학위를 받고 미 오레곤 주립대학 컴퓨터과학 박사 학위를 획득하고 귀국 후 육군 기무사에서 정보장교로 일했던 한국 최고의 컴퓨터 전문가입니다. 장 박사가 고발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노태악 중앙선관위원장, 김윤빈 사무총장, 김용관, 김재성, 김현준, 천종일, 최현옥은 서버를 조작하여 금번 선거에서 야당의 192석을 만든 주범들입니다.
그동안 끊임없이 언론을 통해 선관위 직원들의 실명을 밝히고 직접 해명을 요구했으나 노태악 중앙선관위원장 등 7명은 끝까지 반응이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변호사를 통하여 고발하였습니다. 자유통일당이 피해를 본 이번 선거 조작 사건을 전수조사해본 결과 금번 총선은 완전 사기 선거로 드러났습니다. 선관위 공식 보도자료에서 자유통일당 투표가 0표, 1표, 2표, 3표로 나온 투표소를 상대로 자유통일당이 실행한 전수조사를 통해 이 사실이 명백히 드러났습니다. 이 도표를 보면 0표가 나온 지역이 73곳, 1표가 나온 지역이 100곳, 2표가 나온 지역이 115곳, 3표가 나온 지역이 156곳입니다. 0표가 나온 지역 중 한 곳인 부산 진구 제1투표소에서 해당 투표소에서 자유통일당에게 투표했다는 투표 확인증을 36명이나 제출하였습니다. 자유통일당을 찍은 유권자를 다른 지역에서도 조사한 결과 전국 14,000여 개 투표소의 선거 결과가 완전히 조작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그들은 선거 전부터 조작을 시도하였습니다. 자유통일당은 국회의원 1명을 보유한 원내 정당이기 때문에 8번이라는 순번을 지정받았습니다. 하지만 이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자유통일당 투표지 분류함만 보이지 않았습니다. 상식적으로 7번 개혁신당 다음에 8번 자유통일당이 위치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8번을 건너뛰고 그 자리에 9번 조국혁신당 분류함을 놓았습니다.